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우리 신약 성경 백팔십삼 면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제가 한 절 읽고 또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이렇게 교독합니다. 마리아는 무덤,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눈 입은 두 천사가 예수님의 시체 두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님이신 줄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랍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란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처음 믿음 생활, 교회에 나와서 믿음 생활을 해 나갈 때 제일 먼저 우리에게 처음으로 걸림돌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부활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부활.
이 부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이 사건이 참 우리에게 넘기 힘든 큰 장벽이에요. 예, 하나의 걸림돌이 될 수 있죠. 예, 사람들은 예수님의 위대한 죽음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우리가 인정하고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얼마든지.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도 언젠가는 결국에는 모두가 죽어야 하기 때문에, 그 인생을 끝내기 때문에 이야기가 되지만은, 그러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이 부활은 차원이 다른 이야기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 사는 세상으로 이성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면 상식과 경험으로는 도저히 넘을 수 없는 큰 장벽이고 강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읽고 점점 믿음 생활을 쭉 해오다 보면은 이 부활을 믿지 않고서는 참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 복음, 우리가 믿고 있는 이 복음은 예수님이 죽으신 사실뿐만 아니라 그가 죽음에서 부활하신 사실까지 그 모든 것을 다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복음을 믿잖아요. 복음을 믿고 그것을 내가 이렇게 왔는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뿐만 아니라 이 부활까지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온전히 내가 믿고 고백해야 믿음의 길을 들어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그가 로마서를 시작하면서 제일 먼저 우리가 믿고 있는 이 복음에 대해서 이제 그것을 다루고 있는데, 자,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겠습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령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아멘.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그분은 부활의 실체라, 아니 우리 복음의 실체라는 거예요. 복음. 예. 예수 그리스도 그, 그분은 이 복음의 실체인데 그분은 죽으심 뿐만 아니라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아들이시다는 것을 선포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부활을 통해서. 예. 그렇습니다. 결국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말씀한다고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그 예수님의 부활을 통과하지 않고서는 그러므로 결코 믿음 생활을 올바로 우리가 그 깊은 세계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자, 우리가 이 부활 신앙에 접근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의 길이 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의 두 제자였던 베드로와 요한이 나오고 그 다음에 막달라 마리아가 등장합니다. 그들은 모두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고 그 후에 부활의 증인이 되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이 부활 신앙에 도달하는 길에는 그 두 그룹이 서로 부류가 달랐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자, 먼저 이성적으로 접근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네. 먼저 이 제자들은 부활을 이성적으로 접근했다. 자, 오늘 본문에서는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빈 무덤을 제일 먼저 보았다고 말씀하고 있죠. 네. 그녀는 누군가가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간 것이라 생각하면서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이 사실을 알립니다. 그러자 두 제자가 함께 예수님의 무덤으로 달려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때야, 다 같이 있습니다. 무덤에, 아, 무덤에 갔던 그 다른 사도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무덤에 다 들어가서 그들이 그 모든 상황을 다 보고서 믿게 되었다는 거예요. 아, 베드로와 요한도, 베드로도 요한도 예수님의 무덤에 들어가서 그 모든 것들을, 상황들을 다 하나 살펴본 다음에 그들이 이성적으로 생각해서 그 다음에 부활을 믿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좀 더 구체적으로 마-, 말씀드리면 그들은 예수님의 빈 무덤과 비어있는 무덤과 그 다음에 예수님이 감쌌던 그 수의, 그 수의를, 세마포를 보고서 믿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잘 정리된 수의의 모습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왜 무덤은 비었을까? 왜 무덤 비었을까? 모든 사람의 죽음에 시체를 장사되는 무덤이 있는데, 아, 이 무덤은 왜 이렇게 비어있을까? 왜 수의, 특별히 수건을 감싼 저 수, 수건은, 머리를 감싼 저 수건은 저렇게 단정하게 개어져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들은 잠시만, 잠시, 잠시지만 이성적으로 생각하다가 마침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이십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보면 그 과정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 절, 칠 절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아멘. 여기 보면 특별히 머리를 쌌던 수건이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그냥 놓여져 있는 것이 아니라, 대충 놓여져 있는 것이 아니라 잘 정리되어 있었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그들은 야, 이것은 단순히 도둑질했던 상황이 아니라고 판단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이 도둑질 하려고 한다면 시신을 세마포를 꽁꽁 싼 채로 그냥 들고 나갔을 것이지 결코 이렇게 했을 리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문에 이렇게 세마포가 놓여 있고 또 잘 개어져 있는 이 수건의 모습을 보면서 이 모든 것은 부활이 아니고서는 도저히 설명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구나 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 그들의 결론이 바로 그렇게 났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을 고백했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영국의 프랭크 모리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영국의 유명한 저널리스트였습니다. 기자였습니다. 그 평론가였고. 본래 그는 사람들이, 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그 예수님의 생애, 특별히 마지막 한 주, 한 주간, 그 고난주간이라고 하죠. 그 한 주간에 대해서 어리석은 믿음을 갖고 있다고 생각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왜 저들은 말도 되지 않는 그런 일들을, 그런 사건을 대해서 저렇게 믿고 있는 것일까? 그래서 이 사람은 부활을 비롯한 이 시기의 사건들, 특별히 예수님의 마지막 한 주간에 대한 사건들에 대해서 그가 취재를 하기 시작했어요. 예. 그래서 온갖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기록들, 책들, 법률적으로, 문서적으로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해서 야, 이것을 밝혀야겠다. 예. 이 부활을 비롯한 모든 이 사건들은, 특별히 일주일간 일어난 이 사건들은 한낱 신화에 지나지 않는 제자들이 꾸며낸 이야기, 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꾸며낸 이야기라는 신화라는 것을 내가 밝혀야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추적을 했어요.
그러나 그가 집요한 탐색 끝에 써낸 책은 처음의 목적과는 전혀 다른 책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가 그 모든 것을 취재한 다음에 연구한 끝에 그가 책을 하나 썼는데 그 책 이름이 누가 돌을 옮겼는가. 예, 우리 한국어로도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누가 돌을 옮겼는가라는 책인데 거기에 그는 거기서 이 무덤의 돌이 옮겨지고 예수님의 시신, 시신이 없어진 이 상황을 수년간 연구하다가 결국 그가 그 모든 기록과 역사적인 서적과 그 모든 것을 다 통해서 결국 이성적으로 내렸던 결론, 그가 연구한 그 모든 것의 결론은 결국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결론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 책은 오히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변증하는, 오히려 그들에게 설득력 있게 설명하는 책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성적으로 학문적으로 접근하는 예수님의 부활에 접근해서 예수님의 부활에 도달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또 두 번째로는 이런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또 두 번째는 예수님의 부활에 체험적으로, 체험적으로 접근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 말씀드린 대로 오늘 본문에 보면 처음에 등장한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였잖아요. 막달라 마리아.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옮겨진 것을 보고, 예, 예수님의 빈 무덤에 처음으로 왔던, 왔던 여인은 바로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돌이 옮겨진 것을 봤다고 했죠. 그래서 곧바로 베드로와 요한에 달려가서 그 사실을 알렸습니다. 자, 그 후에 이 여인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오늘 본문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쭉 보게 되면 이 여인은 결론적으로 부활의 주님을 직접 만났다, 또 체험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이 보여주는 사실은 사실 마리아도 처음에는 누군가 예수님의 시체를, 시신을 훔쳐간 것으로 생각을 했었다고 말씀하고 있죠. 주님이 그녀에게 나타났을 때 처음에는 그를 부활하신 주님으로 전혀 생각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십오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오 절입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쟁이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일러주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아, 여기 보면 처음에 그녀는 부활하신 주님을 누구로? 동상지기로 알았다고 했습니다. 아, 그러나 다음 예수님의 한마디로 인해서 그녀는 그가 부활하신 주님임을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십육 절에 보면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녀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마리아야 하면서 주님이 그의, 그녀의 이름을 불러주신 거예요. 그 순간에 이 막달라 마리아는 아, 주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이 일로 지금까지 어두운 죄 속에 살던 마리아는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첫 증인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막달라 마리아에게 가서 전하라고 말씀하셨고 이 말씀을 받은 막달라 마리아는 가서 전했다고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예수님의 부활이 가장 놀랍게 전파되고 있는 곳이 어디인지 아십니까? 놀랍게도 무슬림 지역이라고 해요. 무슬림 지역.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전도하기 힘든 곳이 무슬림 지역이라고 지금까지 생각을 해왔거든요. 어, 해왔는데 그들을 상대로 선교하는 분들의 증언에 의하면 지난 천사백 년간 회심해서 크리스찬이 된 사람보다 더 많은 무슬림들이 최근 십 년 동안에 주님께로 돌아왔다고 통계를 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들이 어떤 방법으로 주님을 만나게 되었을까? 그 무슬림 지역은 선교사도 들어가기 어려운 지역이에요. 그래서 공개적으로 복음을 전할 수가 없거든요. 어, 그런데 어떻게 해서 그들이 주님을 만났을까? 그들이 영접하게 됐을까? 그 참 궁금하잖아요. 어, 어. 근데 그 말에 의하면 그 부활하신 주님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내신 것처럼 그들 대부분은 꿈과 환상을 통해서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체험적으로 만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슬림 전도자 가운데 톰 보일이라는 목사님이 계시는데 그가 최근에 책을 하나 썼습니다. 꿈과 환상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이 무슬림 지역을 선교하는 사람들에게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 이 책의 첫머리에 소개된 이야기를 제가 하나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이집트 카이로에서 일어난 사건, 실화라고 합니다. 올드 카이로 지역에서 온갖 위험에도 불구하고 이 년째 복음을 전하고 있는 하산이라는 전도자가 있었습니다. 그 전도자의 이야기예요. 어느 날 마스크를 쓰고 총을 든 사람에게 이 하산 전도자가 납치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끌려가면서 생각했답니다. 야, 지금까지 내가 코란을 공부하면서 무슬림 사람들에게 내 선교하기 위해서 그렇게 힘들게 훈련하며 준비를 해왔는데 이제 다 끝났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이렇게 한참 동안 끌려간 그가 도착한 곳은 골목에 버려진 낡은 창고 안이었다고 합니다. 네. 들어가 보니 열 명의 건장한 사내들이 가운데 촛불 켜고 둘러서 있었답니다. 여기서 이들이 형을 집행하나 하나 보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중에 리더였던 한 사람이 그에게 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을 이렇게 놀라게 끌고 와서 미안하다고. 그러면서 사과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들을 소개를 합니다. 그들은 카이로에 있는 알 아즈하르 대학에서 무슬림 성직자 과정을 공부하는 이맘들인데, 이맘이라는 것은 뭐냐면 지도자라는 뜻입니다. 무슬림을 이끄는 지도자예요. 그런 과정에서 공부하는 이맘들인데, 코란을 공부하는 그들이 모두 각자가 개인적으로 꿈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었고, 이렇게 해서 그들이 예수님의 비밀 제자가 되어서 몰래 예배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그들, 그 다음부터 이곳에서 일주일에 세 번씩 모여 기도하면서 말씀을 공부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당신의 존재를 우리가 알게 되어서 이렇게 당신을 데려온 것이라고, 제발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쳐 달라고 라고 하더랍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은 오늘도 이렇게 우리들 생각으로 꿈과 환상으로 만나주셔서 우리를 하여금 부활의 증인으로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주님은 이렇게 부활의 증인된 우리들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까? 주님께서 오늘 말씀에 보면 그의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 나옵니다. 첫 번째가 평강이에요. 평강. 주님께서 부활하신 후, 부활하신 날 저녁이 되어서 이 제자들은 막달라 마리아를 통해서 부활의 소식을 다 듣기는 들었지만 아직도 반신반의하면서 혼란 속에 빠져 있는 것이죠. 그들은 유대인들이 너무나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니까 문을 다 걸어 잠그고 두려움 가운데 떨고 있었죠. 그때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셔서 십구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근데 이십 절에 보면 제자들은 이 주님의 말씀에 그들은 아멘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니까 비로소야 기뻐했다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자 예수님은 다시 한번 이십일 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두려움에 사로잡힌 제자들에게 이렇게 두 번씩이나 약속을 했는데 뭘? 평강을 약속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그들에게 제일 필요한 것은 먹는 것도 아니고 어떤 사랑하는 사람도 아니고 어느 것도 아닌 평강이 그들에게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주님은 그 모든 것을 다 하신 다음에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무엇보다 필요한 게 평강. 부활으로, 부활의 증인으로 우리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에 제일 필요한 게 뭡니까? 평강이에요, 평강. 자, 우리의 모든 것이 정말 평강하지 못하, 못하게 만들죠. 이 나라 민족의 모든 상황들이, 또 우리의 모든 상황들이 하나하나 우리의 또 나이 들어가시면서 우리의 몸과 육체와 또 우리 자녀를 통해서 모든 상황들이 그래요. 제일 필요한 게 평강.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신 게 뭡니까? 바로 사명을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특별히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중요한 명령, 두 개의 동사형이, 동사형으로 중요한 명령이 나옵니다. 하나는 뭡니까? 오라는 뜻이죠. 오라. 또 하나는 가라는 명령입니다. 오라와 가라. 자, 오라는 것은 우리를 하나님의 구원에 초대하는 것이죠. 누구든지 나를 믿고서 나를 영접해서 너희가 구원을 받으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가라는 것은 너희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네. 너희가 가서 모든 세상 가운데 할 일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네. 여러분, 무슨 일입니까? 주, 주님을 통해서 참 평강, 샬롬을 소유한 사람은 세상 가운데 그것을 전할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평강이 없는 이 세상 가운데 너희가 소유한 그 평강을 너희가 전하며 그곳 가운데 심으라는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부름을 받은 거예요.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보냄을 받은 것처럼 나도 너희들을 보내노니 세상 가운데 그 사명을 감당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세 번째는 성령입니다. 마지막으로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선물은 바로 성령님입니다. 이십이 절 한번 마지막으로 볼까요? 이십이 절. 이 말씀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오순절 날에 베드로가 이 말씀에 따라 성령을 충만함을 받게 되죠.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를 향해서 이것은 주님의 선물이라고 설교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성령의 선물을 받게 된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숨을 불어 넣어서 인간에게 새 생명, 창조를 하신 것, 창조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숨을 내쉬어서 성령을 주셔서 새로운 창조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새 생명을 만드셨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너희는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예. 주님 안에서 하나님께 새로운 창조받았듯이 너희는 성령을 통해서 거듭난 새 피조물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제는 성령을 받게 되면 너희가 받았던 그 모든 사명을 너희가 할 수 있는 그런 권능과 능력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성령님을 통해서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력을 부어주신다고 약속해 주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너희가 권능을 받아서 권능을 받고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에스겔 삼십칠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느 날 에스겔 선지자를 마른 뼈들이 가득한 그런 골짜기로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나서 그 마른 뼈들을 향해서 대언하라고 명령을 하게 되죠. 에스겔 삼십칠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들에게 불어 살아나게 하라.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마른 뼈들이 막 연결되면서 그가 그들이 생명들이 살아나면서 결국 이스라엘의 큰 군대를 이루는 그 장면을 보여주신 거예요. 물론 이것은 이스라엘 민족의 어떤 부활을 상징하는 것이지만은 그러나 영적으로는 복음의 능력으로 모든 민족들이 이렇게 다시 살아나게 될 것임을, 부활의 드라마가 쓰여질 것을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오늘 주님께서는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면서 오늘 우리가 이런 영적인 부활의 드라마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날마다 새롭게 새롭게 쓰여지기를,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끝이 뭡니까? 우리가 가장 두렵고 힘든 것이 뭡니까? 죽음이에요, 죽음. 그렇죠? 이 죽음 앞에서는 어느 누구도 자신 있게 말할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인간의 끝입니다. 이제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것이 죽음의 순간이에요. 근데 주님은 이 죽음을 깨뜨리시고 그곳에서 우리에게 부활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소망을 보여주신 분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 내가 감당하기, 아, 이제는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어 라는 그 순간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이유는 그 부활의 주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는 결코 꼬꾸라질 수가 없는 거예요. 결코 꺾일 수가 없는 거예요. 결코 우리는 실패의 사망의 그 자리에 주저앉을 수 없는 거예요. 왜? 부활의 주님이 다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일어서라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부활의 주님과 함께 새롭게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새 창조를 또 길을 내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